좌우명은 혹시 뭐세요? 저기
좌우명을 뭐 이렇게 깊이 생각하지는 않는데요. 제가 옛날부터 이렇게 좀 좋아했던 것은 밤이 깊을수록 별이 빛난다는 거죠.
저 뒤에 뭐 우공이산도 써 있고 한데. 예.
밤이 깊을수록 더욱 별이 빛난다.
음,
이게 이제 신영복 선생님께서, 오늘은 이게 우공이산이라는 글씨인데, 신영복 선생님께서 이제 이 글씨를 이제 선물해 주셨어요.
그렇습니다. 음, 음,
그래서 이 밤이 깊을수록 별이 더욱 빛난다는 말은 이제 정치로 보면 위기를 우리가 위기라고 얘기하는 것은 낡은 것은 갔는데 새 것이 오지 않은 상태를 말하거든요.
음, 그렇죠.
그러니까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그 상태다.
음,
그래서 이미 낡은 체제, 불평등을 양산하고 또 기후를, 그러니까 지구를 위기로 몰아넣는 이런 체제적 위기에 지금 직면해 있는데 새로운 비전과 새로운 리더십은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위기야말로 전환의
음.
리더십을 만들 수 있는 중요한 계기라고 생각합니다.
아, 위기야말로 좋은 말씀인 것 같습니다.
예.
그 역사상 저기 의원님과 가장 비슷하게 생각하거나 아니면 롤모델로 삼는 지도자가 있으신가요? 국내외?
저는 뭐 이제 모든 정치인들로부터 다 배울 점이 있어서 예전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분을 말하진 않았는데 지금은 좀 또렷이 말씀드릴 수 있어요.
음.
무티 메르켈.
아, 메르켈.
네, 네. 근데 이분은 당과 이념에 치우친 분이 아니라는 점에서 오직 국민과 미래를 놓고 그 다음에 이제 국민과 미래의 관점에서 리더십을 발휘했기 때문에 중재자로서 국민들에게 많은 성과를 만들어 주시고 또 미래를 열어왔다고 생각하거든요.
저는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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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저희 이제 우리 대한민국의 현실에서 지금 필요한 리더십이 바로 이런 연정을 잘 이끌 수 있는 리더십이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
음. 아, 그런 면에서
그래서 이 연정을 잘 이끌 수 있는 리더십은 이제 파당적인 어떤 갈등 구조에 있었던 그런 리더십 갖고는 안 되거든요. 저희 정의당은 뭐 저희가 부족한 것도 있겠지만 국민들 편에서 옳은 건 옳다고 하고 또 틀린 건 틀리다고 이제 말해왔다고 생각해요.
음, 예.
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정개특위는 아주 협소한 그 범위였지만은 그래도 여러 정당들의 이해를 통합해내고 나름대로 리더십을 발휘했다고 생각합니다. 그때 제가 국민의힘도 제가 초선 의원까지 해가지고 직접 의원실에 56분을 제가 찾아다니면서 이야기를 했었어요.
아, 예.
그때.
알겠습니다. 그 저기 사시면서 가장 후회하는 순간이 혹시 있다면은 언제?
뭐 후회할 일이 있는지 되돌아보기에는 아직 좀 일러서. <laughs> 근데 이제 제가 좀 이렇게 뭐랄까 좀 마음이 아팠을 때는 뭐냐면은 이제 우리 아들한테 이게 좋은 엄마가 되기 어려웠을 때, 그때는 마음이 아팠어요.
알겠습니다. 예.
왜냐하면 바빠가지고 제가 이제 친정에 우리 아이를 맡긴 적이 있었는데요.
바빠가지고.
몇 년 동안. 우리 엄마, 친정 엄마가 그러는 거예요. 얘가 엄마병 걸렸다.
아, 보고 싶어가지고.
<laughs> 그 얘기할 때는 제가 그 이제 뭐 그때가 제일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불편했었던 것 같아요. 우리 아들이 어렸을 때. 한참 엄마가 필요할 때 그 역할을 못 해준 거. 그게 이제 많이 생각이 나죠.
예. 그 이제 본인을 비판하는 이제 기사나 댓글 같은 것 중, 댓글 같은 거 보면은 무슨 생각이 좀 드세요?
저희 잘 안 봐요.
잘 안 보여요.
<laughs> 보지 말라 그래서 잘 안 보는데, 예전에는, 요즘에는 그런 게 없었는데 한참 어떤 게 있었냐면, 제 용모를 빌어서 저를 이제 비판하시는 분이 있었는데, 눈이 단추구멍만한, 눈이 단추구멍만한 사람이 무슨 대통령을 하냐.
아, 예. 그런 말을, 예.
<laughs> 그 얘기를 했는데 그게 뭐 화가 나기보다는 굉장히 재밌다.
음, 예. 음,
아, 그렇게까지 심상정을 이렇게 유심히 봤다는 거야? 이런 생각.
음, 음.
그래가지고 그다음부터 제가 아이라인을 굉장히 진하게 그리게 됐어요.
아, 화통하시고 가셨네요.
<laughs>
그 중에서 저기 누군가의 능력을 조금 가져오고 싶다, 부러운, 어떤 분야에서 좀 부럽다, 이런 분이 좀 계신가요?
뭐 사람보다는 지지율이 좀 예, 가져올 거는 지지율밖에 없습니다.
지지율, 누구의 지지율?
나머지는
이재명 지사의 지지율? 예, 이게 누구를 특정할 필요는 없고, 네, 지지율.
네네네. 예, 왜냐하면 우리 당은 어떤 그 당적 기반이 워낙에 취약한 게 근본적인 제약 요건이기 때문에 그 점이 이제 늘 아쉽죠.
예, 그렇죠, 그렇죠. 예, 알겠습니다. 마지막 질문인데요. 가장 저기, 그, 의원님 본인을 가장 웃게 하는 것은 뭔가요? 가장 웃게 하는.
그 질문이 어렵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저는 요즘에 이제 그 뭐 무명 가수전이나 뭐 슈퍼밴드나 <laughs> 새 가수전이나 이런 거 많이 봐요.
예. 아, 예, 예.
아, 이거 얘기하면 안 되는데 지금 선거 시간에.
오디션 프로그램? 노래. 노래 오디션 프로그램 얘기하는 거예요. 예, 예.
오디션 프로그램을 많이, 특히나 무명, 그러니까 신인들이
예, 예.
나오는 그런 오디션 프로를 많이 보는데,
네.
꼭 아주 다른 이제 TV는 이제 뭐 볼 시간도 없고 보고 싶은 생각도 없는데 그 프로그램은 기다려지더라고요. 왜냐하면 청년들이 자기 개성과 잠재력을 발견하고 그것을 일취월장하는 그런 어떤 긍정적인 에너지랄까?
아, 예. 예.
이런 게 굉장히 마음을 설레게 하는 거예요.
아,
<laughs> 예, 예.
의외네요.
요즘에 이제 이렇게 제 아들도 청년이지만 청년들이 좀 대체로 어떤 이렇게 이렇게 접고 산다고 할까?
네.
약간 냉소적이잖아요. 미래에 대해서.
네.
뭐 그래봐야 내가 이런 이제 대화를 할 때 굉장히 이렇게 마음이 무겁고, 그런데 그 프로그램은 이제 그 청년들이 어떤 자기 개성, 잠재력을 이렇게 마음껏 이렇게 발현해내는 아주 그 뭐랄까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에너지를 느낄 수 있어요. 그게 굉장히 위로가 되더라고요.
네.
혹시 뭐 지지하, 좀 약간 선호하는 뭐 그 트렌드나 이런 게 있어요? 뭐 팬이라거나?
그 무명가수전의 세 분은 다 뭐 이무진 씨라든지, 뭐 이무진 씨가 이제 20살인데, 이렇게 제가 그 뭐죠?
음.
그 투표도 해줬어요.
아, 그러셨구나.
<laughs> 저기 그런 거고, 지금 슈퍼밴드의 뭐 그 황린 팀 같은 팀 제가 좋아하고, 그리고 이제 저기 새가수전에는 이번에 그 된 거기도 20대인데 그분 이름이 뭐더라?
음.
하여튼 머리 이렇게 층을 내면, 아니 내 이름이 지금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, 그분 제가 처음부터 원픽으로 딱 했는데 탑이 되더라고.
잘 모르겠어요. 네. 음. 투표도 한다. 알겠습니다. 하여튼 긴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친구 이름이 뭐더라?